그래도 많이 나왔네. 그래도 삼, 삼분의 일은 한 사분의 일이나 나오구나. 눈 한 바가지 하면. 수도나 전기나 사소한 게 하나 끊어지면 이렇게 복잡하구만. 가스도 얼었어. 뒤에 시내 가서 자고 와야 될란가. 지금 배추가 여기 거 아니면 여기 것이 폭이 더 쳤는데.
배추가 있다고?
응. 근데 우리 것은 엄청난 것 없이 못 먹겠다. 얼었어, 얼었어. 얼었어, 못 먹겠어. 제주도 같으면 다 따들게. 안 얼거든. 이제 얼었어, 얼어. 얼어버렸어.
이건 눈도 다 녹고 봄 돼야 먹겠네.
이제 봄 돼야지, 이게. 새순 나서. 얼었어, 다요. 어. 어, 제주도 같으면 먹은디. 다 얼어버렸네. 어, 얼었네. 아니, 초록도 익은 거. 어, 땡땡 얼어버렸어. 응, 얼어버렸네. 얼지만 안 했으면, 응, 전지지면 딱 맛있겠구만.
깡깡 얼었네.
이게 웬만하면 안 오는데 어제 너무 추웠는가 봐. 그렇게 눈이 많이 오더니만. 개가 다 밟았어. 아까 내가 풀어줬더니. 여보, 이거 먹어?
응.
너도 먹을래? 뭐야? 응. 이거 울지만 안 했으면 지금. 부엌 먼저 해본다고?
음,
가스는 나오네.
어, 가스.
와.
가스 어떻게 나와?
그게 아까는 안 나왔어. 여보! 빠졌던지 안 빠졌는지 이거를 뚫어버려. 내가 물이 있을지 모르게. 이렇게 했어야 된디. 그냥 눈만 안다 하고는 생각을 못했지. 아파트만 살다가 그런 게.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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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오지마. 아 뜨거.
이렇게 탁, 탁 치면 된다 했었어. 대가리가 잘려. <laughs> 대가리 잘렸는데? 아, 기다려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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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!
됐다. 할아버지, 이거, 우와! 아!
<laughs> 오리였던 것.
우리 어떤 거? 이거 뭐 하나, 하나, 하나 더 만들어.
그래, 하나 해서 딱 해놓자. 오, 좋았어.
새끼야, 너 이거 먹으면 뒤진다, 이.
예.
아, 원함.
어, 원하, 원하.
밥 먹자. 맘마.
아! 아이, 새끼 왜 하늘에 왜 목 빼어 불어.
이거
오, 오. 아야. 아, 파헤치는데, 얘가?
아니지.
아야. 오, 먹는다, 먹는다.
손, 손을 먹어버렸네.
먹는다. 먹는다. <laughs> 먹는다.
오늘 고기네. 고기야, 오늘.
얘가 이제 슬슬 이상한 거 눈치챘나봐.